이제 내 마음 좀 알아줄래. 기대해 내가 너를 안아줄게. 힘들 땐 내가 네 옆에 항상 있을래. 너만을 바라볼 수 있게. 이제 내 마음 좀 알아줄래. 더 크게 말해줄게. 널 좋아해. 이렇게 고백할게. 세상 누구보다 너를 더 꽉 안아줄게.
맞게 찾아오셨습니다. 제가 닥터 김덕순, 그리고 이쪽이 제 인턴 김마리 씨입니다.
그 애를 좋아하니까요.
연애 해석은 이분법적으로 간단합니다. 좋아하느냐, 싫어하느냐. 남자에 대한 면역력부터 기르는 겁니다.
면역력이요?
실제로 몸의 온도가 1도 올라가면 사람의 면역력은 5배 강해집니다.
망쳤어, 망쳤어요. 다 끝났어요, 선생님.
우발적 사고였지만 눈은 마주쳤다고 들었습니다. 결과적으로 기회가 된 거 아닙니까?
아니에요, 이건 아니에요.
처음에 분명 그러셨죠. 그와 눈을 마주할 수 있다면 만족한다.
그건 그렇지만.
이만 닥터링을 끝내도 되겠습니까? 마리씨, 뒷정리 좀 부탁해요.
이봐요. 아무것도 나아진 게 없는데.
묻겠습니다. 정말 눈 한번 마주치는 거에 만족합니까?
아니요, 아니요. 더 원해요. 가까이 곁으로 가고 싶어요.
그 데시벨 좋아요. 볼륨 유지하세요.
그치만 이미 절 변태라고 생각할 거라고요.
변태 수업 중이었으니까요.
하필 그때 저는 창피하고 수치스럽고 불쾌하단 말이에요.
그쵸. 거북한 감정이죠.
제가 상상했던 눈맞춤은 이런 순간이 아니에요.
그럼 자신 있어요? 지금 이 기분보다 더, 그리고 계속해서 거북해질 자신 말입니다. 그렇죠. 말문이 턱 막히죠. 역시 닥터링은 그만두죠. 더 절박해지면 그때 다시 각오하고 오십시오.
가고요?
수치스럽고 불쾌하고 몸이 뒤틀리는 시간에 살 각오 말입니다.
연애가 쉬워 보여도 만만한 길이 아닙니다. 타협하지 마십시오. 이쪽 세계에서는 그런 타협을 뺑소니 사고로 봅니다. 어떤 감정이라도 꿋꿋이 견디고 책임지십시오.
왜 선생님은 제가 꼭 나쁜 사람이라도 된 것처럼 말씀하세요?
어설픈 순진함은 나약함이 되고 그건 변명에 불과하니까요.
하지만 지금...
위로받고 싶은 겁니까? 이건 전쟁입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 화살이든 총탄이든 은희 씨 마음을 상하게 하는 무기는 시시때때로 닥쳐올 겁니다. 그걸 뚫고 지나갈 자신이 없으면, 그저 그런 각오라면 그만두십시오. 이게 제 위로이고 두 번째 처방입니다.
그만 두라고요?
이깟 간지럼 하나 참지 못하는 사람은 그냥 철병 안에 숨는 게 낫죠. 내가 재본 은희 씨 견적은 딱 그 정도란 겁니다.
초라한 견적이라서 미안하네요.
은희 씨, 커피 좀 타주시죠.
아유, 진짜 요괴 같아요. 사람이 뭘 먹어야 그렇게 못돼져요?
커피?
울어요? 네. 속상하죠, 많이. 하필 변기 앞이 뭐람. 그 높은 탑에 갇혀 사는 라푼젤이요. 동화에선 왕자님이 구해주잖아요. 근데 현실의 라푼젤은요, 직접 머리를 잘라요. 뛰어내리기엔 머리가 너무 무거우니까. 그래서 아파요, 한 발 나아가려면.
너에게 다가가고
머리카락이든 멍이든 다 내 발밑에 떨어지니까.
왠지 아깝다.
너에게 다가가고
긴 머리.
<laughs> 아참!
싶어. 매일 묻던 작은 얘기들도 그저
화장실 알바는 어땠어요?
그게요.
그런 농담들도
나 변태 다 된 것 같아요.
흐려져만 가. 다 이렇게 무뎌지고 있어. 이제 하얗게 지워지고 있어. 더는 볼 수 없는 추억들도 함께였던 순간들도 나에게만 선명한 거겠지.
이걸 무슨 맛으로 먹습니까?
혼자 반은 먹었거든요.
그래요. 제 견적 별거 아니에요. 대단하지도 않아요. 근데요,
계속하시죠.
이 견적이 제 전부는 아니에요. 아마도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원래 도수는 없었을 텐데요. 내 말이 틀립니까?
거리를 걷고 또 걸어보다가 다시 주저앉기를
자, 창문은 부셨으니 이번엔 문짝입니다.
그게
반복하다가
나올 때까지 녹화합니다.
그렇게 거울을
사실 그 애가 여자친구가 생겨버려서.
한없이 보다가 그때의
정말요?
예상하고 있었달까.
네가 보이지 않을까.
원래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달까.
오늘
그렇게 어중간하게 타협하지 말라고 했습니다.
그치만 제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!
계속해보세요.
그들 사랑에 있어선 전 지나가는 장애물일 테니까 걸려 넘어질 리도 없는 조그만 돌뿌리겠지만 그래도 괜찮아요. 제 역할이, 제 마음이 소중해졌어요.
지금까지의 은희 씨 모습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. 좋아요. 은희 씨가 화이팅하라는 의미에서 내가 한번 희생하죠.
진심이세요?
확 해버려요.
괜찮으세요?
아.
뭐라고 하는 것 같아. 좋아했어. 아니, 지금도 좋아해. 널 좋아해. 구김살 없이 착하고 환한 네가 좋아. 존재감 없고 회색같이 칙칙한 나한테 네가 무심코 그랬지. 회색은 보석의 대표 색깔이라고. 그때부터 널 쭉 하나하나 담아왔어. 내 멋대로 설레어했어.
네?
고마워. 너를 발견하게 해줘서. 기뻐. 슬퍼도 슬프지 않아. 너무 좋아해. 앞으로 겁내지 않을 거야. 나한테 지지 않을 거야.
정말 이걸로 된 걸까요?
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앞으로 은희 씨는 더 많이 울고 까지고 데이면서 망가질 겁니다.
아휴, 독해요, 그 말.
잘 보십시오. 중요한 건
왠지 웃고 있네요.
원래 닥터는 처방만 내릴 뿐 약을 찾아내 삼키는 건 의뢰인 쪽입니다.
그럼 나는요?
뭐 약은 빈속에 먹으면 안 되니까요. 변태 수업 잘하셨습니다. 음식물 씨.
뭐라고요?
그 라푼젤 얘기는 썩 나쁘진 않았습니다.
들었어요, 그거? 아, 그게 그렇게 좋았단 말이죠?
아니, 전 좋다고는 안 했...
저 휴가는 꼭 필요하고 보너스도 4대 보험도.
지금 뭐 하십니까?
뭐 하긴요. 면접 중이지. 나 뽑아달라고요. 닥터는 밥맛인데 앞으로 만날 사람들이 좀 궁금해서요. 설레요.
휴가는 없습니다.
네?
보너스도 없습니다.
뭐라고요? 아, 휴가 줘요.
싫으면 말든가요.
너는 연락이 없고 나는 애꿎은 전화기만 바라보고 넌 왜 내 마음 몰라주는 거야.
이름 고은이, 증상 과도한 방어기제, 처방 남자에 대한 면역력 강화. 아, 앞으로의 행동이 기대됨.
내가 널
기대보다 빛나 감탄사가 나와 빛이 되어줘 내게. 이제 못 참아 널 꽉 안아줄래.
레이디 난 너밖에 없어. 이유 좀 보잘것없지만 너의 비타민이 되어줄게. Every day every night 널 안아줄게.
기대보다 빛나 감탄사가 나와 빛이 되어줘 내게. 이제 못 참아 널 꽉 안아.